인류 구원의 유일한 길, 마가복음 십오 장 이십오 절에서 삼십팔 절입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께로 가는 길을 여셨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히셨습니다. 이 세상의 사람들은 그런 예수를 조롱했습니다. 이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 심지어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사람도 그랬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이 모든 비난에 대해서 침묵하셨습니다. 그리고 제구시가 되어 예수님께서는 크게 소리 지르셨습니다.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이것을 번역하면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입니다. 삼. 이러한 모든 과정을 지켜보면 예수님은 십자가형은 버림받음의 증거 같아 보였습니다. 그러나 그분이 큰 소리를 지르시고 숨지셨을 때에 성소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었습니다. 성소휘장은 지성소로 들어가는 길에 놓여있는 출입문 역할을 하던 휘장들입니다. 그 휘장이 찢어졌다는 것은 지성소, 곧 하나님께 가는 길이 열렸다는 것을 말해줍니다. 다 십자가의 죽음이 마치